자, 1번 보면은 첫째 항이 5고 10항이 68인 등차 수열의 공차랑 일반항을 구하래. 자, 1번 보면 첫째 항이 5라고 하면 A1이 5라고 표시할 줄 알아야 되고 A10이 68이라고 써야 되고 A10이라고 하는 거는 초항이랑 공차로 나누면 초항에다가 공차를 9번 더한 게 68이 되는 거잖아. 근데 A1이 5니까 9D의 값이 63 되고 D의 값은 7이다, 그지? 그럼 공차가 나왔어. 그러면 일반항은 n 앞에는 반드시 공차가 있으니까 일단 7n을 쓰는데 1을 집어넣어서 5가 나와야 되니까 빼기 2가 되겠다, 그지? 그래서 공차는 7인 거고 일반항 an은 7n-2가 되겠다, 그지? 자, 2번 보면 A7이 70이래. 그럼 이거는 초항이랑 공차로 나누면 초항에다가 공차를 6번 더해서 70인 거고 A10이 61이라는 건 초항에다가 공차를 9번 더해서 61이거든. 그러면 이 두 식을 빼면은 3d 값이 마이너스 9가 나와서 d 값이 마이너스 3이래. 자, d가 마이너스 3 되면 A1은 넘어가면 80 얼마? 88이 되겠다, 그지? 그러면 여기서 일반항을 먼저 찾자. 일반항 AN을 찾아야 음수가 되는 항을 찾아낼 수가 있다, 그지? 그러면 얘는 항상 n 앞에는 공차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3n, 그 다음에 1 집어넣어서 88이 나와야 되니까 91을 더해주면 된다, 그지? 그러면 일반항 AN이 처음으로 0보다 작아지는 거, 음수항이 되는 n을 찾아야 되니까 3n 값이 91보다 크고 n 값은 30점 얼마보다 더 크대. 그러면 31항에서 음수가 나오는 거라.